오늘은 앞머리 부분을 묶듯이 매듭을 줘서 독특한 머리를 해봤어요. 정말 말 그대로 묶어서 만든 머리라서 너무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. 거기에 저는 어제 영상 올렸던 꽈배기 머리로 마무리를 해줬어요. 그럼 영상 보실게요. 우선 가르마를 타주시는데요. 앞머리 가운데 부분만 직사각형 모양으로 가르마를 타주세요. 그리고 그 머리를 반 나눠서 묶어주시는데요. 정확하게 가르마를 타서 반 나눌 필요가 전혀 없어요. 그냥 대충 반 나눠 잡아야 더 자연스러우니까 저처럼 빗을 사용하지 마시고 대충 반 나눠서 잡아주세요. 그리고 머리를 묶어주시는데요. 단 매듭을 한 번 넣는 게 아니라 두 번 동시에 넣어주세요. 이게 세 번을 넣으면 잔머리가 좀 많이 나오니까 두 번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잘 잡아당겨 주시면 끝이에요. 너무 쉽죠? 이렇게 매듭 지은 머리는 아이에게 잠시 잡고 있으라고 하시고 저는 두 번째 칸을 또 나누어서 매듭을 지을 거예요. 역시나 직사각형 모양으로 가르마 타서 잡아주시고 두 갈래로 나눠 잡은 후에 묶어주시는데 한 번, 두 번, 그리고 꽉 잡아당겨주세요. 그리고 아이에게 두 가닥 머리를 한꺼번에 같이 잡고 있으라고 해주세요. 이제 남은 머리를 잘 빗어서 정돈한 후에 아이가 잡고 있던 머리를 가져와서 같이 묶어주세요. 그러면 꼭 머리띠를 한 것 같은 효과가 나죠? 그리고 저는 꽈배기 따기로 마무리를 해주었어요. 같은 방향으로 돌돌 말아서 반대로 꼬아주세요. 어제 올렸던 동영상에 잘 나와 있으니까 다들 아시죠? <laughs> 바쁜 아침 엄청 빠르고 간편하게 특이한 헤어스타일이 완성되었네요. 등교 시간에 쫓기는 아침이라면 요 헤어스타일 강추드립니다.